영라가 그날 밤 엄마가 필요하게 해줄게라는 말을 듣고도 문 밖으로 걸어 나간 순간, 사실 가장 먼저 무너진 건 박영라의 다리가 아니라 박진석의 확신이었는데요. 그는 그 한마디가 집안을 지키는 말이 아니라 집안을 터뜨릴 폭탄이 될 거라는 걸 직감했었습니다. 박영라는 작업실 문을 걸어 잠그고도 한참을 숨만 쉬었습니다. 아버지 박진석의 손바닥이 뺨을 스친 감각이 아직 피부에 남아 있었고, 고성희의 필요하게 해줄게는 마치 목덜미를 잡아채는 소리처럼 따라붙었거든요. 박영란은 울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울면 진짜로 지는 것 같았고, 지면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영란은 노트북을 켰습니다. 석 달 안에 데뷔라는 박진석의 조건이 머릿속에서 숫자로 찍히고 있었습니다. 삼 개월. 그게 허락이 아니라 시험이란 걸 박영란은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딱 한 번은 증명하고 싶었어요. 내가 내 인생을 내가 고를 수 있다는 걸요. 그런데 영라의 작업실 앞에는 그날도 이지환이 있었습니다. 이지환은 텐트를 치지는 않았지만 차 안에서 대기하며 밤새 문을 봤습니다. 영라가 도망치는 게 아니라 버티는 거라는 걸 이지환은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지환의 표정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이 실장이 사직서를 냈다는 사실이 이지환을 더 조여왔습니다. 이 실장이 나가면 내가 다 책임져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이 실장이 나가면 고성희가 더 과감해질 수도 있다는 예감이었어요. 아침이 되자마자 박진석의 집은 다시 전쟁이었습니다. 고성희는 자리에 앉아 허브티를 마시는 척했지만 손이 조금 떨렸습니다. 박진석은 고성희의 떨림을 모른 척했어요. 둘 다 서로를 너무 잘 알았거든요. 고성희가 떨릴 때는 감정 때문이 아니라 계산이 더 복잡해졌을 때라는 걸 박진석도 알고 있었습니다. 여보, 영라가 아직 연락이 없어요. 고성희가 낮게 말했는데요. 박진석은 대답 대신 기사에게 전화를 걸 듯한 손짓을 했습니다. 이지환 어디 있지? 이지환은 이미 집 앞에 와 있었습니다. 박진석이 영라 작업실에만 있지? 라고 묻자 이지환은 짧게 네라고만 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박진석은 잠깐 안도했지만 동시에 더 화가 났습니다. 네라는 대답이 제가 지키고 있습니다라는 뜻이기도 했으니까요. 박진석은 자신이 허락하지 않은 질서를 누군가가 만들고 있다는 느낌에 예민해졌습니다. 그날 오후 이지혁은 회사에서 박성재와 마주 앉아 있었는데요. 박성재는 늘 그렇듯 여유 있는 표정이었지만 눈빛은 평소보다 날카로웠습니다. 지혁아, 양재일 재판 날짜 그대로래. 박성재가 말하자 이지혁은 순간적으로 숨을 짧게 들이마셨습니다. 재판이 끝나면 누군가는 자유로워진다고들 말했는데 이지혁은 그 자유가 누구의 것인지 아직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없다는 게 불안했어요. 그 얘기 하지 말자. 이지혁이 짧게 끊었는데요. 박성재는 고개를 살짝 기울였습니다. 너 지금 라면 맛 떨어지게 하기 싫어서 그러냐? 아니면 진짜로 무서워서 그러냐?
이 말에 이지혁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이지혁은 겉으로는 차갑고 단정한 사람이지만 내면에는 가족이라는 단어만 나오면 설명하기 힘든 죄책감이 먼저 올라오는 타입이었습니다. 특히 아버지 이상철이랑 엮이면 더 그랬고요. 이상철은 그날도 정년 퇴직한 사람답게 아침부터 집안일을 꼼꼼히 하고 있었는데요. 김다정은 아직도 사건 이후로 몸과 마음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지만 작은 소리에도 놀라고 누군가 급하게 문을 열면 얼굴이 하얘지는 그런 순간이 자주 있었습니다. 이수빈은 그런 엄마를 보면서도 조급해했어요. 엄마, 이러다 진짜 아무것도 못해. 우리 집 분위기 이대로면 나 결혼도 못해. 이수빈은 늘 계산이 빠르고 욕심이 솔직한 편이라 위기 앞에서 더 이기적으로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이 집이 무너지면 내가 설 자리도 없다는 공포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지혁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상대는 이지환이었어요. 이지혁은 전화를 받자마자 짜증부터 올라왔습니다. 왜 이제 말해? 이지환은 숨을 한번 고르고 말했습니다. 형, 나 고자질하는 사람 아닌 거 알잖아요. 근데 이번엔 그냥 모른 척하면 나중에 더 큰일 날 것 같아서요. 이지혁은 그 한마디에 등골이 싸해졌습니다. 이지환이 먼저 연락해왔다는 건 단순한 가출 수준이 아니라는 뜻이었거든요. 이지환은 영라가 웹툰을 진짜로 준비하고 있고 작업실에서 밤새 작업하는 걸 봤다고 했습니다. 영라가 진짜 잘 그려요. 그리고 너무 재밌어 해요. 근데 그게 더 무서워요. 재밌어 한다는 건 진짜로 거기서 살고 싶다는 거잖아요. 이지혁은 잠시 말이 막혔습니다. 이지혁은 자기 인생을 스스로 결정하는 사람인 척하며 살아왔지만 사실 누군가가 자기 울타리 밖으로 튀어나가는 걸 보면 본능적으로 잡아두고 싶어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울타리가 사랑이든 책임이든 결국 통제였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기 싫었고요. 한편 지은호는 카페에서 매장 정리를 하다가도 자꾸 손이 멈췄습니다. 며칠 전 이지혁의 아버지 이상철을 버스 정류장에서 마주친 이후로 마음이 편할 수가 없었거든요. 이상철이 너랑 지혁이가 어떻게 아는 사이지? 라고 물었던 순간 지은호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이지혁이 대학 동아리 선후배고 동업자입니다라고 말했을 때 지은호는 그 말이 왜 그렇게 차갑게 들렸는지 설명을 못했습니다. 동업자라는 말이 감정을 지워버리는 말 같았거든요. 지은호의 엄마 정순이는 딸을 바라보며 눈치를 챘습니다. 은호야, 너 요즘 왜 자꾸 멍하니 있냐? 정순이는 딸에게 의지하는 사람이지만 동시에 딸이 무너지면 자기 삶도 무너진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지강우는 옆에서 투덜댔습니다. 누나 또 무슨 남자 때문에 그래?
남자 때문에 인생 망치는 거 진짜 이해 안 돼. 지강우는 늘 불만이 많고 누나에게 열등감이 있지만 이상하게 지은호가 흔들릴 때는 더 거칠게 굴었습니다. 사실은 걱정이면서도 걱정하는 방식이 서툴렀거든요. 그런데 그날 저녁, 지은호는 우연히 한 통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발신자는 우진이었습니다. 지은호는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영라가 이미 알아버렸다는 걸 지은호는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우진이라는 이름은 지은호가 꺼내지 않으려고 평생 눌러둔 비밀과 연결된 이름이었으니까요. 지은호의 손이 떨렸습니다. 메시지는 짧았는데요. 은호야, 영라가 나랑 너 얘기 알아. 조심해. 지은호는 숨이 막혀서 의자에 앉아버렸습니다. 지은호에게는 지강우라는 남동생이 분명히 있었지만 우진은 그보다 더 깊은 과거에 묻어둔 존재였습니다. 정순이가 한 번도 말하지 않았던, 하지만 지은호가 어렴풋이 감지하고 있었던 그림자 같은 사실. 지은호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자기 삶의 중심이 흔들릴까봐 모른 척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영라가 그걸 알아버렸다는 건 이제 모른 척할 수 없다는 뜻이었어요. 그 시간 박영란은 작업실에서 원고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란은 단순히 로맨스나 일상 웹툰을 그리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영라가 만든 세계에는 새엄마가 등장했고 그 새엄마는 말로는 사랑을 외치지만 실제로는 사람의 숨통을 조여오는 인물이었습니다. 영란은 자신도 모르게 고성희의 말투를, 고성희의 표정을, 고성희의 습관을 캐릭터에 넣고 있었고요. 영란은 그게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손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멈추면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갈 것 같았거든요. 영라의 작업실 문을 두드린 건 뜻밖에도 박성재가 보낸 사람이었습니다. 플랫폼 편집자라는 명함을 내밀었는데요. 영라는 명함을 받자마자 속이 싸늘해졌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사람이 와요? 영라가 묻자 편집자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작품이 좋으니까요. 요즘 업계는 소문이 빨라요. 영라는 그 말이 더 무서웠습니다. 소문이 빨라진다는 건 고성희도 이미 알고 있을 확률이 높다는 뜻이었거든요. 영라는 계약서를 넘겨보다가 한 줄에서 손이 멈췄습니다. 작품 내 실존 인물 및 특정 기업을 유추할 수 있는 설정 금지. 영라는 그대로 웃음이 났습니다. 이건 내 작품을 보호하는 조항이 아니라 누군가를 보호하는 조항이잖아. 그때 문 밖에서 이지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영라 씨, 지금 이거 함정일 수도 있어요. 영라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오빠, 나 그냥 포기하면 돼요? 영라는 처음으로 이지환에게 약한 소리를 했습니다. 이지환은 잠깐 망설였는데요. 이지환도 자신의 인생이 흔들리는 게 무서웠습니다. 이지환은 연애 실패로 의욕이 꺾여 있던 사람이었고 박영라의 경우는 그냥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지환은 일이 아니라 사람이 되어버린 영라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지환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포기하면 영라 씨는 살겠죠. 근데 영라 씨가 영라 씨로는 못 살 거예요.
영라는 그 말에 눈물이 올라왔지만 삼켰습니다. 그럼 끝까지 가야겠네. 영라는 웃으면서 말했는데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붙잡는 마지막 줄이었어요. 그날 밤 고성희는 드디어 움직였습니다. 고성희는 박진석에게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 영라 카드 정지시키죠. 생활비 끊고 작업실 임대도 정리해요. 애가 정신 차려야죠. 박진석은 잠깐 고성희를 바라봤습니다. 박진석은 영라를 때린 손이 부끄러웠지만 고성희가 정리라는 단어를 쓸 때는 늘 사람이 정리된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박진석이 말끝을 흐리자 고성희가 미소 지었습니다. 필요하게 해줄게. 당신이 그 말 했잖아요. 수조이 그룹 딸이면 거기에 맞게 살아야 한다고. 그럼 그에 맞게 관리해야죠. 박진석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박진석은 그 순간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내가 영라를 통제하려고 했던 건 딸을 지키려는 마음이었는데 고성희는 딸을 지키는 게 아니라 딸을 이용하려고 하는구나. 하지만 박진석은 바로 맞서지 못했습니다. 맞서는 순간 고성희가 어떤 카드를 꺼낼지 두려웠거든요. 같은 시각 이지혁은 집으로 돌아오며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이지완의 전화, 영라의 폭발, 그리고 양재일 재판. 게다가 지은호의 얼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지은호가 버스 정류장에서 아버지라고요? 라고 놀라던 표정이요. 이지혁은 자신이 지은호를 밀어냈던 이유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비혼주의라서? 일이 바빠서? 아니요. 이지혁은 사실 누군가를 사랑하면 책임을 지게 될까봐 무서웠습니다. 책임이란 단어는 늘 가족에게서 시작했고 가족은 늘 이지혁을 무겁게 만들었으니까요. 집에 도착하자 김다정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혁아, 너 요즘 더 딱딱해졌어. 이 말에 이지혁은 순간적으로 눈을 피했습니다. 김다정은 아들이 차가워진 게 싫었지만 차가워지는 이유가 불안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이상철은 옆에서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사람은 때로는 지키려고 더 세게 잡는다. 근데 그렇게 잡으면 결국 다 놓치더라. 이상철이 이런 말을 하는 건 드문 일이었습니다. 고지식하고 성실한 사람이지만 정년퇴직 이후로는 자꾸 놓치는 거지 뭔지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그 말에 이지혁은 더 흔들렸습니다. 내가 지은호를 잡지 않은 게 아니라 사실은 놓친 건가? 내가 영라를 도울 자격이 있나? 머릿속이 엉켜가는데 이수빈이 갑자기 계단에서 내려오며 말했습니다. 오빠, 나 성재 오빠랑. 이수빈은 말을 삼켰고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이지혁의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이수빈은 계산이 빠른 만큼 실수의 대가도 빠르게 떠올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실수의 중심에 박성재가 있다는 건 단순한 연애 스캔들이 아니라 관계 전쟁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었어요. 이수빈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 어제 옆에서 잔 게 오빠가 아니라 성재 오빠였어.
이수빈의 말은 고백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구조 요청이었습니다. 이지혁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분노보다 먼저 떠오른 건 이게 우리 집을 무너뜨릴 마지막 한 방이 될 수도 있겠다는 공포였습니다. 이지혁은 이수빈을 혼내려다가 멈췄습니다. 혼내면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걸 알았거든요. 이지혁은 대신 낮게 말했습니다. 수빈아, 지금부터는 한 글자도 거짓말하지 마. 그때 박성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지혁은 전화를 받자마자 박성재가 평소와 다르게 숨이 가쁜 걸 느꼈습니다. 지혁아, 나 지금 영라 쪽에서 이상한 움직임 잡혔어. 고성희가 플랫폼 쪽을 건드린 것 같아. 박성재는 금수저 본부장이지만 사람의 마음을 함부로 다루지 못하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특히 지은호를 짝사랑하면서부터는 더 그랬고요. 그런데 그날 박성재의 목소리에는 이건 장난이 아니다라는 진짜 긴장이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영라 문제는 남의 집 일이 아니었습니다. 고성희가 움직이면 그 파장은 자기 주변까지 번질 게 분명했거든요. 양재일 재판이 일주일 후인데 그 일주일은 누군가에게는 기회고 누군가에게는 사형 선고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밤 지은호는 우진의 메시지를 다시 읽고 또 읽었습니다. 정순이는 딸이 방에서 나오지 않자 문 앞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은호야, 너 숨기는 거 있지. 지은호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열면 말해야 하니까요. 말하면 엄마의 삶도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지은호는 알았습니다. 이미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걸요. 영라가 알고 있다면 고성희도 곧 알 겁니다. 고성희는 사람의 약점을 잡는데 천재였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박영란은 작업실에서 첫 화 원고를 업로드하려는 순간 손이 멈췄습니다. 업로드 버튼 위에 커서가 떨렸는데요. 그때 이지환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이 실장이었습니다. 이지환이 전화를 받자 이 실장의 목소리가 낮게 들렸습니다. 지환아, 나 사직서 낸 거 단순히 쉬려고 그런 거 아니다. 고성희가 이번엔 진짜로 사람 하나 망가뜨릴 준비를 했어. 그리고 그 사람이 영라만이 아닐 수도 있다. 이지환의 얼굴이 굳었고 영라는 그 표정을 보고 본능적으로 알아챘습니다. 오빠, 누구예요? 누가 또 망가져요? 영라가 묻자 이지환은 대답을 못했습니다. 대답하는 순간 영라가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어질까봐 두려웠거든요. 그런데 영라는 이미 돌아갈 곳을 포기한 얼굴이었습니다. 영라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빠, 나 이제 누가 망가져도 모른 척 안 할 거예요. 내가 먼저 망가져 봤잖아요. 그리고 그 순간 영라의 화면에 업로드 버튼이 눌렸습니다. 첫 화가 세상으로 나갔고 그 첫 화의 댓글 첫 줄이 순식간에 올라왔습니다. 이거 수조이 그룹 고명딸 얘기 맞죠? 영라는 웃지도 울지도 못한 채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웹툰이 영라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 웹툰이 영라를 겨누기 시작할지도 모른다는 걸 알았거든요. 하지만 영라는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이제 시작이네.
영라는 그렇게 말했는데요. 그 말은 스스로에게 하는 경고 같았습니다.